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의 말씀으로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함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고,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함으로 심판을 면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한 니느웨를 예로 드시면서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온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솔로몬보다 더 크십니다. 그는 모든 지혜의 근본이 되신 것입니다. 요나와 남방 여왕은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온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필요했던 것입니다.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 것은 예수로 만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있는 인생은 다른 것을 찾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임을 믿는 것입니다. 요나와 남방여왕은 자신의 지혜로 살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신보다 뛰어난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그들의 모든 것은 무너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찾음으로 자신의 것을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표적을 구한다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을 보면 그 모든 것이 표적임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를 바라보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구원을 위해 생명을 드리는 삶을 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표적이 눈앞에 보임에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남방여왕도 솔로몬의 만남으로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무슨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만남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 앞에 가까이 갈수록 주께서 행하신 표적이 구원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안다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구원을 위해 모든 생애를 드리셨습니다. 그가 행한 일은 하나님 나라 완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은 이 땅의 것이 다 끝나도 또 표적이 사라져도 예수로 인해 기뻐할 것입니다. 그 예수께서 우리 주인이라는 사실은 표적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표적보다 예수를 알아가는 것을 깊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